자, 강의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시간에 이 피피티까지 했죠? 그래서 뭐 그 문턱 분자량이 비극성 고분자에서 높은 이유, 그 다음에 극성 고분자 또는 수소결합 가능 고분자에서 threshold가 낮은 이유에 대해서 음, 좀 얘기를 해봤습니다. 자, 그래서 이게 이제 정리가 될 것 같네요. 자, 봅시다. 아이고. 봅시다. 자, 어, 마, 이전 장에서 말을 했죠? 고분자의 성질이 이렇게 둔화되는, 그죠? 분자량을 여기를 문턱 분자량이라고 했죠? 그러니까, 어, 그러니까 그 원래 고분자의 분자량이 이렇게 증가할수록 고분자 성질이 이렇게 증가한다는 것을 알고 있지만, 알고 있지만은, 근데 고분자의 종류에 따라서 이 고분자 성질의 분자량에 따른 고분자 성질의 어, 경향이 좀 다르다라고 알면 되겠죠? 그래서 뭐 그 비극성 고분자일 경우에는, 그죠? 요게 이제 어, 문턱 분자량이 조금 높은 데서 좀 나타나고, 그죠? 그 다음에 그냥 극성 고분자나 수소결합 가능 고분자는 조금 더 낮은 분자량에서 이렇게 나타나고, 그죠? 여기서 좀, 어, 좀 정리를 해주네요. 고분자의 종류에 따라 이렇게 문턱 분자량이 다른 이유는 분자 간의 인력이 화학 구조에 따라 다르기 때문이다. 네, 말했죠? 뭐 이렇게 극성 고분자나 뭐 수소결합 가능 고분자는 극성 고분자의 뭐 그 전자를 끌어당기는, 즉 전기 음성도가 높은 어떤 원자가 고분자에 도입됐을 경우, 그죠? 고분자 사슬, 그죠? 그런 그 전기 음성도 높은 원소들이 고분자에 도입됐을 때 결과적으로 그 고분자들 사이에 분자 간 인력이 강하기 때문이다. 그렇죠? 그 분자 간 인력도 어, 계속 설명하는 전기 음성도가 큰 극성 원자도 있겠지만 어떤 고분자의 화학 구조가 달라서 분자 간 인력이 달라질 수 있겠죠. 자, 그리고 이제 폴리에틸렌, 폴리에틸렌. 폴리에틸렌은 이제 P라고 하죠. P. 뭐 이렇게 폴리에틸렌 같은 비극성 고분자 같은 고분자의 경우는 분자 간의 인력이 약해서 문턱 분자량이 높다. 뭐 이런 얘기를 전장에서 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폴리아마이드, 아마이드, 아마이드처럼 수소결합 등이 가능한 고분자에서는 문턱 분자량이 낮아 상대적으로 낮은 분자량에서부터 고분자 성질을 가지게 된다 라고 얘기하면 되겠습니다. 그렇죠? 이런 이유에 대해서는 그 지난 시간에서 조금 얘기했죠? 그러면 자 봅시다. 폴리아마이드, 폴리아마이드, 폴리아마이드에 대해서 좀 볼까요? 폴리아마이드, 폴리아마이드, 폴리아마이드는 뭐 이렇게 어떻게 생겼어요? 이런 아마이드 결합 알죠? 유기화학 시간에 배웠죠? 이렇게 이게 아마이드 결합이잖아요. 그죠? 아마이드 결합 말고 또 뭐라고 말하죠? 이거를 펩타이드 결합. 그죠? 자, 문제. 음, 문제. 음. 문제. 이 펩타이드 결합은, 그쵸? 봐봐요. 여기가 지금 단일 결합 있잖아요. 단일 결합, 그쵸? 문제. 이 펩타이드 결합이, 요, 이 단일 결합이 잘 돌아가지가 않아요. 그래서 요 엔아이, 엔에이치씨, 이 카보닐, 이 펩타이드 결합이 이렇게 평면으로 이렇게 돌아가거든요. 왜 그럴까요? 왜? 왜? 왜 그럴까요? 이거 유기화학 시간에 배워, 배웠을 것 같은데, 이렇게 N과 C가 이렇게 원래 단일 결합이잖아요. 단일 결합은 이렇게 단일 결합은 로테이션이 가능하잖아요. 이렇게 돌아가잖아요. 그렇죠? 근데 여기 N과 C는 돌아가지가 않고 요거, 요거와 평면으로 이렇게 돌아가요. 이렇게 평면으로 이렇게. 왜 그럴까? 왜 그럴까? 아마 아는 사람도 분명히 있을 것 같은데 한번 지금 유기화학 책 있는 사람 찾아보거나 어떻게 생각을 한번 해봐야겠죠? 한 오 분 정도 시간을 줄게요. 그죠? 찾아봐요.
자, 좀 생각해봤나요? 응? 아마 아는 사람도 있을 것 같은데. 자, 왜 그런다고 했죠? 자, 왜 그런다고 했죠? 응? 힌트, 힌, 힌트 줄까요? 힌트. Resonance. 자, 공명. 그죠? 이렇게까지 하면 좀 알겠죠? 왜 공명이냐? 봐봐요. 여기 N에 이렇게 비공유 전자쌍이 있어요. 그래서 이 전자쌍은 오른쪽으로 이렇게 전자를 줘서 이렇게 주면 여기 있는 전자가 또 이쪽으로 이렇게 푸싱이 돼요. 그래서 이런 공명구조가 돼요.
이런 공명, 공명, 공명 구조가 돼서, 그죠? 요건 이제 플러스죠? 마이너스. 그래야 어, 형식전화 배웠어요? 형식전화? Formal charge. 모르면 다시 복습을 해보세요. 그래서 요게 지금 우리가 이렇게 펩타이드 결합, 펩타이드 결합을 말할 때 여기 단일 결합이지만은 공명 효과에 의해서 요게 이중 결합의 성격을 띄어요. 그래서 이 N과 C는 잘 돌아가지가 않고 여기가 단일 결합, 여기가 단일 결합이잖아요. 요게 평면은 평면으로 이렇게 회전이 돼요. 자, 응? 분명히 맞춘 사람도 있을 것 같아. 그죠? 이거, 이거, 이 정도 알, 알면 진짜 유기화학 공부 잘한 겁니다. 알겠죠? 이 고분자 공학이기 때문에 유기화학을 기초로 잘 알고 있어야 돼요. 그래야 고분자 성질을 잘 유추할 수가 있어요. 알겠죠? 지금 늦지 않았어요. 알겠죠? 음, 내가 지금 가지고 있는 그 유기화학 동영상 강의가 하나 있거든요. 음, 이비에스에서 나온 건데, 이비에스에서 나온 건데, 유기화학의 이해라는 이런 이비에스 책이 있어요. 지금은 절판돼서 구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여기에 동영상 강의도 내가 갖고 있거든요. 한 1시간짜리인데 한 삼십 개가 돼요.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으니까 요거를 공부를 해서 유기화학의 전반적인, 조금 깊지는 그래도 않지만 전반적인 공부를 다시 한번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알겠죠? 어, 취업을 하고 나서도 음, 아마 그 고분자 관련 그쪽이 아니더라도 화학, 화학 지식을 굉장히 많이 써먹어요. 그리고 대부분 사람들이, 이 공대 사람들이 대부분 또 화학을 또 깊게 잘 몰라요. 그죠? 또 우리 화학공학자들이 그래. 우리는 조금 화학공학이기 때문에 그, 그 학문의 범위가 넓잖아요. 넓지만은 뭔가 얇지, 그치? 그래서 요 화학을 좀 약간 등한시하는 게 좀 있어요. 화학공학자들. 화학이지만. 그래서 아마 나중에 를 위해서라도 이번 기회에 삼 학년이지만은 이 유기화학 이해를 빨리 한 달 만에 끝내서 자, 전공에 접목시키면 가장 좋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알겠죠? 응?
그래서 요런 이런 고분자 구조가 딱 이 명명이 있으면 어떤 구조인지 딱 대충은 알고 있어야 더 좋은 거예요. 자, 그건 그렇고, 자, 그러면 다음으로 넘어가 봅시다. 자, 이제 고분, 분자량, 고분자 성질 계속 말하는 겁니다. 자, 분자량과 점도와의 관계. 점도, 끈적끈적한 정도죠? 찐득찐득한 정도. 그렇죠? 보면, 자, 분자량이 이게 증가하는 거고 점도가 증가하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러면 분자량이 좀 커지다가 어떤 어떤 임계 분자량, 임계 분자량이라는 게 갑자기 점도의 성질이 확 변하는 요 점, 요게 이제 임계 분자량인데 요 점 이렇게. 그래서 대체적으로는 분자량이 증가할수록 자, 점도가 상승한다. 응? 아, 왜 상승하는지를 내가 또 문제를 냈어야 되는데 밑에 나와 있네요. 아, 참. 그렇죠. 우린 지금까지 고분자를 배웠기 때문에 미, 이 밑에 거를 얘기를 안 하고 좀 생각하게 만드는 시간을 좀 가져야 되는데 제가 좀 그렇네요. 봅시다. 왜 그럴까요? 이, 이거 지금 안 보고 왜 그럴까? 당연한 거죠? 왜냐면 고분자가 길어지면 길어질수록 고분자가 이렇게 막 꼬이잖아요. 꼬이잖아요. 그러면 이게 더 꼬여, 꼬여, 꼬여. 그래서 이 고분자 사슬과 사슬 간의 얽힘, 이게 줄이고 또 다른 고분자가 이렇게 해서 얽히는, 이렇게, 이렇게 얽히는, 얽히는 이 점을 entanglement라고 해요. entanglement. 그렇죠? 어, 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보면 이 임계 분자량인데 여기를 entanglement molecular weight라고 해요. 알겠죠? 자, 그래서 어떤 임계 분자량 이상에서 자, 급격히 상승한다. 요거를 임계 분자량, 즉 entanglement 분자량이라고 한다. 그래서 임계 분자량 이상에서 고분자 사슬 간의 얽힘, 즉 물리적인 가구 현상이 일어나 여러 분자들이 함께 움직이게 되고 점도는 급격히 상승한다. 자, 예전에 우리 어, vulcanization, 즉 뭐 poly polypropylene, 아, pre 프리플렌, poly pre polypropylene, 아 까먹었다. 아, 고분자 고분 아니 잠깐만요. 내가 그걸 까먹었어. 잠깐만요. 잠깐만요. 내가 이거를 까먹어서 잠깐만요. 아, polyisoprene. 아, 미안해요. Polyisoprene. 이게 그거죠. 고, 고무, 고무. 그쵸, 고무. 그래서 이건 어, 어떻게 생겼다고 했잖아요. 이렇게 생겼다고 했죠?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생겼다고 했죠? Polyisoprene. 그래가지고 이 고무를, 그쵸? 좀 더 그 뭐냐, 가교 결합을 시켜서 황으로 이렇게 가교 결합을 시킨다고 했죠. 그쵸? 그러면 여기에 물리적인 가교 현상. 아, 여기서는 물리적인 가교가 아니고 화학적인 가교 현상도 일어나겠죠. 그래서 이렇게 그 고분자 사슬 간에 이렇게 둘이 이렇게 얽힘이 일어나서 점도도 상승하게 되겠죠. 자, 뭐 이런 얘기도 했었고, 이거는 자, 봅시다. 자, 그래서 그 다음에 이제 분자량 측정법입니다. 분자량 측정법. 잠깐만요. 잠깐만, 잠깐만. 자, 분자량 측정법. 뭐 처음에 말했을 때 분자량 측정법은 뭐 지피씨가 가장 많이 쓴다고 했죠. 뭐냐, gel permeation, 그렇죠? 크로마토그래피, 그렇죠? 이거 가장 많이 쓰고, 그 다음에 이렇게 뭐 말단기 분석, 말단기가 뭐야? 말단기, 말단기 영어로 end group, end group, 그렇죠? End group. 그러니까 그 고분자를 어떤 모노머가 이렇게 해서 요걸로 뭐 어떤 이렇게 예전에 뭐 그 trimethyl 아니 이렇게 뭐 예전에 내가 말했죠. 고분자 중합 방법의 하나가 자, Stille coupling이 있다고 했다고 했죠. 요 비알 요 작용기랑 trimethyl tin 에스엔 요거 팔라듐 촉매랑 작용해가지고 이렇게 고분자가 이렇게 계속, 그죠? 이렇게 계속 이렇게 커진다. 그래서 요 말단기. 그러니까 지금 요거는 이렇게 두 개만 그렸지만 이렇게 많은데 고분자 쭉 들려가지고 이렇게 있겠죠? 그죠? 요 말단기를 분석을 해서 이 분자량이 얼마나 되는지 그거로 계산을 하는 겁니다. 알겠죠? 하지만 이제 측정 범위는 이렇게 한 십의 사 승 정도. 그다음에 이제 초, 총괄, 총괄성, 총괄적 성질, 총괄, 총괄적. 총괄적이라는 게 뭐, 뭐예요? 예전에 우리 일반화학 시간에 많이 배웠었죠? 총괄적, 총괄적. 이게 용질의 종류에 관계없이 용질의 농도에 따라 변하는 성질, 그렇죠? 용질의 종류에 따라, 종류에 관계없이 용질의 농도에 따라 변하는 성질. 요, 요런 거죠. 뭐, 뭐, 비점 강하나 뭐 이런 증기압 이런 것들이 있겠죠? 뭐 뒤에서도 잠깐 언급이 있을 겁니다. 아, 그리고 그다음에 막상, 막산, 삼투압, 그리고 자, 이렇게 뭐 점도법, 뭐 광산란법, 뭐 이런 뭐 침강평화법 등등이 있고, 뭐 말디, 뭐 토프 뭐 이런 게 있어요. 그래서 뭐 대부분 음, 그 연구할 때, 고분자 연구할 때 대부분 이런 것도 많이 써요. 근데 요거는 조금 음, 좀, 어, 나중에 기회 있을 때 좀 보고, 알겠죠? 그러면, 그러면 봅시다. 이 총괄적 성질, 총괄적이라는 말이 그죠? 어떤 농도라는 개념인데, 여기 뭐예요? 영어로는 colligative property라고 하죠. 아마 일반화학 때 많이 배웠을 거예요. 그래서 요거 중에서 몇 개를 좀 공부를 해봐요. 그러니까 지금 공부할 거는, 나중에 할 거는 뭐 말단기 분석법에 대해서 좀 자세하게 배우고, 그다음에 뭐 분리막 삼투법, 막삼투법에 대해 좀 배우고, 뭐 광산란법에 대해 좀 배우고, 그 다음에 지피씨 요거에 대해 좀 간단하게 배우고 삼 장을 마치면 되겠습니다. 네, 뭐, 뭐 대부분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는 잘 안 써요. 요것만 이제 지피씨만 잘, 잘 알아도 음, 아마 고분자 공학, 고분자 화학 잘 배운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뭐 좀 시간이 조금 좀 남아서 뭔가 자, 이렇게 보면 많이 배웠네요, 그렇죠? 뭐 수평균 분자량도 배웠고, 그렇죠? 고분자의 수에 관한 수의 depen, dependency 하는 거, 그 다음에 중량평균 분자량도 배웠고, 그 다음에 음, 그다음에 뭐 Z 평균 분자량이라는 것도 있고, 그래서 평균 분자량의 위치가 이렇게 된다는 것도 배웠고, 그 다음에 이제 고분자는 중합 방법에 따라 어, 다양한 고분자, 고분자의 분자량을 갖는 게 있어서 어떤 다분산성, 즉 polydispersity를 갖는다. 그래서 이건 피디아이, polydispersity index에 대해서 좀 배웠고, 그죠? 그 다음에 문턱 분자량에 대해서 좀 배웠죠. 자, 그래서 뭐 임계 분자량, 뭐 분자량과 점도의 관계에 대해서도 배웠고, 그래서 분자량 측정법 간단하게 좀 말을 했고, 이제 측정법에 대해서 좀 자세하게 좀 배우도록 합시다. 시간이 됐으니까 잠깐 끊고 갈게요.